지금 믿음의 아들이고 또 제자이면서 첫 목회를 시작하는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목회할 때 이러이렇게 조심해서 해야 할 것들을 서신서의 짧은 디모데 전후서에 써서 보내는 내용이 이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전후서는 다른 성경하고 전혀 달리 이 목회 서신이라고 그래요. 그런 게 목회하는 데 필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도들을 이렇게 이렇게 가리켜라 하는 것도 네가 좀 바르게 이해하고 알아야 할 부분들이 이거다라고 하나씩 하나씩 조목조목 가리키고 있는데, 3장에 와서 이것을 꼭 알아야 한다라고 1절에 이 얘기했던 걸 지금 오늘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 뭘 알으라고 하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 앞으로 말세가 오게 되면 사람들이 고통하는 때가 온다. 사람이 살면서 뭐 고통 없는 때가 있겠습니까마는 이때가 되면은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다른 게 아니고 사람들 때문에 고통을 당하게 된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게 자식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고 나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제는 제가 2절에 대해서 얘기해서 하도 많으니까 2절에 대해서 말을 했어요. 왜 말세에 고생하냐? 자기를 사랑한다. 돈 사랑한다. 자긍한다. 교만한다. 훼방한다. 부모를 거역한다. 감사치 않는다. 거룩하지 않는다. 이게 지금 이방인들이 이렇게 살면야 당연한 거죠. 이방인들이 이렇게 사는 건 당연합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변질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문제인 거예요. 예. 그리스도인들이 변질이 된다. 변질. 예. 사단한테 속아가지고. 두 번째는 어제 말씀드렸던 거, 무정하며 원통하며 원통한 일을 풀지 않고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어제 말씀드렸고, 자, 오늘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오는데 뭐 때문에 고통하냐? 배반하는 일이 많아진다. 이게 말세가 되면은 사람들이 배반하는 사람들이 무진장 많아진다. 그 말이에요. 예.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도 있지만 사람이 사람을 배반하는 일이 무진장 많아진다. 우리 주위에 이런 일들을 우리가 가끔 보고 이 정치인들을 보면은 참 너무나 황당한 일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인간들도 아닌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배반한다. 배신, 반역. 이게 은혜를 악으로 갚는 거죠. 선을 악으로 갚는 거죠. 이런 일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는 일도 있잖아요. 이건 이해가 될 수 없는 일이죠. 우리 상식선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인데 마귀가 가룟 유다의 생각을 붙잡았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를 마귀가 그 생각을 붙잡아서 예수님을 팔아먹게 했다. 그건 예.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은 것은 불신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사단한테 잡히면 그런 거예요. 이게 내 영적 관리를 못하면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자기 영적 관리를 못하니까 생기는 현상들이에요. 지금 여기 나오는 것들이. 예. 어떻게 보면 불신자나 똑같죠. 아, 불신자나 더 다를 거 하나 더 있나요? 똑같잖아요. 불신자보다. 예. 똑같아요. 불신자랑. 예. 배반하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진다. 심지어는 부부간에도 배반하는 일도 많고 자식이 부모를 배반하는 일 많죠. 부모가 자식 배반하는 일은 거의 없지만은 자식들이 부모를 배반하는 일은 허다합니다. 예. 형제간에도 그렇고 이웃간에는 말도 못하죠. 다니엘이는 그 세 친구들과 함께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절하지 않으면은 풀무불 속에 집어넣겠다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한테 이 느부갓네살 왕이 협박하는데도 모든 사람이 다 하는데도 이 세 사람만 안 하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자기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자기에게 지금 생명을 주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배신하지 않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풀무불은 용광로예요, 용광로요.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다. 그걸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얼마나 하나님이 기특하게 여기겠습니까? 아, 용광로 속에 집어넣는다는데도 절을 안 하겠다. 그 소리를 듣고 계신 하나님, 그 모습을 보고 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사랑했느냐. 결국은 용광로 속에 들어갔지요. 머리카락 하나도 안 탔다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전부 다 높은 지위로 다 올려놓잖아요.
한 달 동안 기도를 하면은 사자굴 속에 넣는다고 하는데도 다니엘이는 다른 사람 다 기도 안 하는데 다니엘은 기도하잖아요. 다른 사람 다 안 해. 근데 다니엘은 하잖아요. 그 하나님이 그걸 보시니 얼마나 기특하고 이쁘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사자굴 속에 들어갔는데 사자가 그들을 또 다니엘을 해치지 못하도록 천사로 하여금 그 입을 봉했다. 성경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신다는 걸 항상 느끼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저기 위에 보면은 코람데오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금 항상 오늘 이 시간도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그 의식이 없으면 우리 신앙생활 못해요. 교회에 왔을 때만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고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 의식을 갖고 살아야 돼요. 그게 사실이니까. 이 의식이 없으면 교회에서는 하나님 믿는 척 흉내 내다가 밖에 나가면은 뭐요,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무슨 신앙입니까? 그건 신앙이 아니죠. 예. 하루아침에 신앙이 그렇게 성장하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신앙이 성장하는 거지만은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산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신다고 믿으니까 여러분 지금 오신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거잖아요. 그걸 항상 그걸 인식하셔야 돼. 교회 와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어디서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우리는 항상 그걸 인식하고 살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이걸 항상 그래야 뭐가 안 해? 배반을 안 해. 배신을 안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는데 배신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여기 그 4장 가면은 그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배신자들 여기 나오잖아요. 쪼르르 명단이 나와 여기. 예, 나옵니다. 여기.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그잖아요. 배신자들이 있어. 배신 다 배신해. 정도의 배신한 사람이 말도 못하죠.
이건 말세가, 그때 당시도 그랬는데 말세가 되면 저기 저 뭡니까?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이 물로 심판한 이유가 뭔데요? 하나님 배신하고 사니까 물로 심판한 겁니다. 하나님 배신하고 사니까 물로 심판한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 우리 신앙을, 하나님을 배신하는 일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대로 배신하지 마세요. 우리 잠깐 살다 가는 인생입니다. 예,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 배신하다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 버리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예. 두 번째는 거기 뭐라 그러냐, 3절, 4절에 조급하다, 조급하다. 조급한 사람이 많아진다. 이 사람이 조급하게 되면은 판단력이 없어집니다. 예, 분별력이 없어져요. 너무 많이 서두르다 보니까. 예. 이 요나가 말이요, 니느웨 가서 앗수르의 나라 수도 니느웨 가서 전도하라고 하는데 안 가죠. 분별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가라고 하는데 안 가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12만 명이 있었어. 안 가는 거예요. 안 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기는 안 해도 될 고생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뱃속에 배 타고 도망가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그 배에 함께 탔던 사람들이 전 재산을 가지고 해외 가서 물건 사다가 파는 이 장사치들이 그 풍랑 때문에 그 물건 다 갖다 배에다가 스스로 자기 물건을 자기가 던져야 하는 그런 비참한 상황이 누구 때문에 생겼는데요? 이 가룟유다, 저 뭡니까? 요나 때문에 생긴 거 아닙니까? 이 분별력이 없는 이 요나 때문에. 예. 이게 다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 이 세 번째 보면 자고한다. 자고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 자고한다. 헬라어로 티포란 말인데, 이 잘난 체한다, 우쭐댄다, 어리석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사람은 다 누구든지 다 제 잘난 맛에 사는 건 맞기는 맞습니다만은, 예. 왜 뭡니까? 이렇게 자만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것은 속으로 잘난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뭐가 안 되냐? 혁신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갱신, 혁신이란 말이나 갱신이란 말이나 같은 말입니다만 자기 갱신이 돼야 하는데 자기 갱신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뭐냐면 끊임없이 나를 갱신해 가기 위한 겁니다. 나를 갱신해 가야 돼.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손바닥에 손등이 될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해가 하루 동에서 떠서 서쪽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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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시간 동안 이렇게 기울여 가듯이, 뭐 뜨자마자 그냥 해가 집니까? 그런 일은 없잖아요. 우리의 인간도 우리가 이 사람이 변해가는 것도 한 번에 그냥 죽으려다가 살아나는 사람 아니고는 손바닥 뒤집듯이 변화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죽으려다가 사는 사람만이 그렇게 되지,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아요. 예. 이 자기갱신이 안 되고 과거에 꽉 묶여 있으면은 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도 그러면 크게 복을 못 받습니다. 우리도 끊임없이 변화돼야 돼. 이 요즘 애들이 인성은 좀 부족하지만 어린애들이, 젊은 애들이 뭡니까? 이 IT 쪽에는 굉장히 똑똑해요, 애들이. 우리는 그쪽에는 인성은 우리는 뛰어나지만 뭐가? 옛날 것은 뛰어나. 근데 옛날 걸 너무 고집하면 이 시대에 발맞춰서 애들이 못 나가, 세계화가 못 돼. 예. 그러니까 우리들도 나이가 드신 분들도 조금 조금 많이 여름 젊은 애들을 좀 본받아 가야 돼. 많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애들을 옛날에 우리의 잣대로만 애들을 만들려고 하면은 애들은 세계화가 못 됩니다. 예. 지금 시대에. 예. 우리 끊임없이 갱신해가요. 노인들이 말이야, 세상에 스마트폰 갖고 다니면서 전화만 받는 것밖에 못 오는 분들이 너무 많아. 너무 나이가 많아서 80, 90 되신 분이야 당연하겠습니다만은 어지간하면 문자도 보낼 줄 알고 카톡도 보낼 줄 알고 그 정도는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다른 것은 이제 못 하신다 하더라도 문자 보내고 그 정도는 할 줄 알았는데, 아예 그 비싼 스마트폰 갖고 다니면서 문자도 못 보내는 분들이 있어. 심지어는 목사님들이 그런 분들도 계셔. 아니 세상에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문자도 못 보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기 갱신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 아직도 뭡니까? 이 노트북 가지고 타이핑도 못해, 지금도. 이런 사람도 있어, 세상에. 아니 90, 100살 다 되신 분이 그렇다고 하면 이해라도 하죠.
아예 막 갱신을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뒤떨어지는 거죠. 아, 그것도 안 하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건데, 그 자기를 위해서 하는데. 예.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하는데 사람 도움을 받으려고 하면 얼마나 불편하냐 그 말이죠. 야, 쾌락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아진다. 이 말세가 되면은 쾌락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러잖아요. 쾌락. 이 쾌락. 육체를 쫓아 사는 걸 말하는 겁니다. 쾌락을 쫓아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고 하잖아요. 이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전부 우상숭배예요. 이 우상숭배하면 하나님은 다 부셔버리잖아요. 하나님 우상숭배하는 걸 안 좋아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결혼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것이 좋아하면은 뭡니까? 질투하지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자기 위외에 다른 것을 좋아하면 하나님은 질투합니다. 그래서 그걸 다 뺏어버려요. 뺏어가 버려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있으면 그걸 하나님은 다 뺏어간다니까요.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돈 뺏어가고, 사람을 더 사랑하면 사람을 뺏어갑니다. 그걸 아세요? 뭡니까? 노는 것을 너무 좋아하면 그것도 하나님 뺏어가. 예, 뺏어갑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주님은 절대로 눈 감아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100세에 낳았으니까 얼마나 이뻤겠어요. 우리는 이미 능히 상상이 됩니다. 100살의 아들 하나 낳았는데 그거 얼마나 이뻤겠어요. 하나님이 그걸 보고, 야, 네 아들 갖다 저 모리아산에 가서 3일길 걸어가지고 번제로 드려라 그랬어요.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그 말 떨어지자마자 잠자는 애 깨워가지고 새벽에 아직 날도 안 밝아졌는데 출발해서 3일을 걸어가서 모리아산이 어디냐면 예루살렘 솔로몬이 성전 지었던 그 자리가 모리아산이요. 예. 거기 가서 서슴없이 그냥 아들을 잡아서 바치려고 하잖아. 그때서 하나님 뭐라고 했냐? 네가 네 아들보다 나를 더 사랑한 줄 이제야 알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그때가 아브라함의 나이 120살, 175살까지 살았으니까 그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55년 동안 창세기 24장 1절에 보면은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그래서 그 이후에, 그 전에도 어마어마하게 복을 줬지만은 그 이후에 하나님보다 뭡니까? 아들을 더 사랑한 게 아니고 아들보다 100살에 낳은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 것을 확인하신 이후에 아브라함의 55년을 사는 동안 범사에 복을 줬다. 범사는 하는 일마다 다 복을 줬다. 그잖아요. 이걸 우리는 형통이란 말을 쓰죠. 근데 말세가 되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뭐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해버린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절대 거기에 빠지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렇게 세상을 더 사랑하도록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걸 지금 나이가 많이 드신 바울이 디모데한테 지금 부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 이 경건의 모양이란 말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존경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자를 말해요. 이 경건이란 말은. 예, 그런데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능력은 부인한다. 무슨 말? 외적인 모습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실상은 그렇게 안 산다. 그 말이에요. 예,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능력은 부인한다. 행함을 말해. 행함이 없다. 그 말이에요. 행하려고를 안 한다. 말씀대로 안 살려고 한다. 그 얘기예요. 말세가 되면. 말세가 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다 형식화된다. 예, 형식화된다. 이 속에 내가 포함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돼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큰일 납니다. 우리는 이 경건의 모양도 있으면 능력도 있어야 돼. 행함이 그대로 따라야 돼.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가 아니다 그래요? 믿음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행함을 부인하는 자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것은. 형식적으로 교회 다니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결론을 짓자면 계시록에 가면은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1장부터 소아시아에 7교회가 나옵니다. 에서, 보두, 사빌라 이렇게 7교회인데 이 첫 자만 따면 7교회인데 7교회 중에서 제일로 마지막에 있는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 교회가 맘모스 교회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입니다. 사람이 많으니까 돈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교회예요. 예.
그런데 이 교회는 칭찬을 하는 게 하나도 없어. 하나부터 열까지가 전부 책망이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고 칭찬하는 게 한 개도 없어. 하나부터 열까지가 전부 책망이야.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 교회가 마지막 말세에 있을 교회의 모형으로 예수님이 보여준 겁니다. 마지막 말세에 있을 교회의 모형이 라오디게아 교회라. 네. 그러니까 교회는 맘모스 커진데 사람은 많으니까 돈은 많은데 이 교인들이 영적으로는 전부 다 벌거숭이다. 벌거숭이라. 눈은, 영적인 눈은 소경이다. 몸은 전부 벌거벗었다. 다 물질적인 것은 부자인데 영적으로는 전부 가난하다. 전부 가난하다고 그랬어요. 예. 다른 교회는 책망도 있고 칭찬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아예 칭찬은 한 개도 없어. 전부 책망이야. 예. 그런가 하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또 칭찬만 있는 교회도 있고, 우리는 잠시 살다 가는 인생 아닙니까? 여기서 뭐 천년 만년 사는 것 아니잖아요. 참, 우리는 땅에 소망을 두고 살 것 같으면 예수 안 믿습니다. 믿을 필요가 없죠. 우리는 땅에서 살지만 소망은 어디다 두고 살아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삽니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가난하게 만드냐? 아니요. 부유하게 만듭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은 이 땅에서 범사가 부유하게 만드셔. 하나님은. 예. 그런데 땅의 소망을 두고 살면은 다 가련하게 만들어, 하나님이. 예. 우리는 이걸 꼭 잘 이해를 해야겠습니다. 예, 우리 교회가 이 소아시아 교회 일곱 교회 중에서 어떤 교회가 될 것이냐, 저는 목사로서 참 굉장히 염려스럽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런 목사가 돼서도 안 되고, 그래서 그러니까 뭐요? 교인들의 비율을 맞춰서 목회할 테면은 어떻게 되냐? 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되는 거예요. 교인들이 하자고 하는 대로 따라가면 목사가. 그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거 뭐 지옥에 가서도 똑같이 지옥 가겠습니다만은 지옥에 가서 제일로 형벌이 많은 게 이 목사가 형벌을 가장 많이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인이 좋자고 하는 대로 목사는 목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천국이 없다면 몰라도 코람데요. 주님이 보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로 만들면 큰일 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목사 안 된 것이 낫지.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래서 제가 자주 그러잖아요. 우리 이왕에 예수 믿는 거 신앙생활 좀 잘하자. 할렐루야. 그래야 복도 받고 하늘에 가서 부끄러움이 없이 상급도 많이 받지 않겠냐는 거죠. 우리는 이 말세에 있을 교회에 대해서 뭡니까? 교인들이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가장 고통스러운 게 누구겠어요? 목회자죠. 목회자가 같이 이렇게 똑같이 교인들하고 살아볼 테면 모르지만은 목회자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목회자의 아픔은 말도 못한 거죠. 이렇게 돼버리면 교인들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참 잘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의 가족 중에 애들이랑 이렇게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너무 마음 아프지 않겠어요? 당연하잖아요. 우리는 참 말세에 고통당하는 일이 이런 것 때문에 생긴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가족 중에 이런 사람이 있어서 고통을 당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 목사인 저로서는 성도들이 이런 사람이 없어서 고통받지 않는 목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할렐루야. 모두 땅에서 사는 동안 풍성한 복도 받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